지 사십육은 정적분의 근사값의 오차의 한계를 구하는 과정인데 첫 번째 건 어떻게 한 거고? 일단 가로는 얼마고 다?
n분의 일.
가로는 n분의 일이고 첫 번째 사각형 면적은
음, n분의 일.
면적 높이가 얼만데 높이 높 어?
예. 일.
그러니까 일이라는 것이 에프 영이잖아.
예.
그 다음에 그 면, 높, 높이는
에프 일.
에프엔분의 일이지 무슨 일이야 자꾸.
어.
일은 요 끝에 있는데 지금 요 사각형 면적이 에프 제로고 그 다음 사각형 면적이 에프엔분의 일이고 그 다음 면적은
예. 에프엔분의 이.
에프엔분의 이 이렇게 쭉 가가지고 마지막은 요거잖아.
예.
이거는 에프엔분의 엔 마이너스 일이잖아.
예.
그래서 이게 지금 문제에서 A란 말이야. large A.
예.
그 다음에 나는 n분의 일이고 첫 번째 면적은 뭐고? 사각형.
F, 에프엔분의 일.
그치. 에프엔분의 일. 두 번째는
n분의 이.
n분의 이고 이렇게 쭉 가서 마지막은
N.
응?
n분의 n.
그치. n분의 n 에프 일이잖아. 이게 B잖아. 어?
예.
그러면 A 빼기 B는 뭔데?
F 영 빼기 에프 일. n분의 일 곱해갖고.
n분의 일에 살아남는 놈이 누구? 이거 살아남지.
예.
또
에프 일.
아, 지금 이게 반대인가? 가나가 반대구나.
예. 왜요?
어? 여기가 이거잖아. 이게 B고 이게 A네. 여기가 B고 여기가 A네. 여기 보면 나가 지금 여기서 올린 거잖아. 가는 이 끝에서 올렸잖아.
예.
그러니까 지금 일단 A에서 B를 빼면 살아남는 게 얘 살아남고 또 누가 살아남노? 얘가 살아남고 나머지는 다 죽지.
예.
그러면 에프 일은 얼만데? 에프 일
이.
이고 그 다음에 에프 영은
일.
일이잖아. 그러니까 이게 지금 A 빼기 B란 말이야.
예.
그러면 이게 n분의 일이고 이게 영 점 일오보다 적거나 같다는 거지.
예.
그러면 영 점 일오가 백분의 십오니까 n이 뭐고 십오분의 백이지. 그러니까 육 점 얼마잖아.
예.
그러니까 칠이 되지. 오케이?
예.